너무 감동적으로 봤습니다. 너무 감동적으로 봤고 완성도도 높고 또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저희가 이 나라를 하나님께 맡겼다는 게 너무나 감동적입니다.
영화를 제가 직접 보고 사실 눈물을 흘렸습니다. 그토록 대한민국 건국을 원하셨고 대한민국 독립을 원하셨고 국민 여러분, 또 종교인 여러분, 우리 다 국민이 합쳐서 다시는 지지 않는 나라 대한민국을 만들어서 이 순국 선열 여러분들에게 정말로 떳떳하게 대할 수 있도록 저희들은 열심히 싸우며 반드시 이룰 것입니다.
영화도 너무 늦게 나왔습니다. 네, 진작 나왔어야 되는데 이 영화를 통해서 전 국민이 왜곡된 역사들을 바로잡고 이승만 대통령의 그런 건국정신 이것을 가지고 우리가 나아간다면 전 세계에서 한국이 우뚝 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.
저는 사실 친구들이 이승만 대통령이 어떤 사람이냐라고 물어봤을 때 사실 제가 구체적으로 설명해줄 지식이 없었어요. 근데 영화를 통해서 어떤 업적을 이루셨고 큰 업적들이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를 잘 설명이 돼 있어서 저도 이제 누군가에게 전달을 해줄 수 있는 그런 귀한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.
정말 몰랐던 부분을 많이 알게 돼서 뜻깊은 영화였다고 생각이 되고요. 우리 아이들과 같이 왔는데 다음에도 이런 기회가 있으면 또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드네요. 오늘 영화 최고였습니다.
제가 어쩌면 태어나서 단 한 번도 맛보지 못했을 자유가 당연하게 느끼고 살았던 것이었음을 오늘 영화를 통해서 한번 다시 상기시키게 되었고, 더더욱이 제 또래 친구들이 이 영화를 많이 보고 느끼는 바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
제가 교육을 받았을 때는 이승만 대통령은 나쁜 사람이다, 저도 독재자라고 이렇게 많이 배웠는데 이렇게 이 기적의 시작을 보고 정말 제가 배운 것들이 잘못되었다는 거를 정말 바로 잡을 수 있었고, 제 또래 친구들도 다 그렇게 잘못 배웠기 때문에 이거를 다시 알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, 이 영화가. 그래서 참 유익했던 것 같습니다.
왜곡하려고 하는 많은 사람들과 세력들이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좀 팩트로 많이 알게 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저는 한 딸의 아버지인데 <laughs> 저희 아이가 커도 이렇게 꼭 보여주고 싶은 영화고 청소년들이나 청년들이 꼭 봐야 될 영화라고 생각을 합니다.
좀 더 많은 곳에 이게 알려졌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승만 대통령님이 다 이루시지 못한 그 바람이 우리 다음 세대가 이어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